익스플로러다.
왜 재미없어?
익스플로러다.
이게 뭐야?
그러게.
인터넷 익스플로러.
어?
인터넷 익스플로러.
누가?
이게 왜?
다이무스 닉네임.
아, <laughs>
아,
나도 이제 봤어.
나도.
나는 아까,
이해하는데 존나 오래 걸림. <laughs>
난 앞에 걸어가면서 바로 내 앞에서 보여가지고. 백곰이다.
코카콜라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먼저, 그렇지.
우리 원딜 먼저 보내는 거야?
쟤 타워인데 존나 오래 걸리는데?
그러게. 그럴만도 하네, 조합 보니까. 어, 어디 갔어?
웜홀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<laughs> 헤헤헤.
안 돼! 여기, 여기, 까미가 있었어. 까미 아파.
까미 공이군.
호 해줘, 호. 호!
오. <laughs> 아니, 저런. 저분 빈사 상태다, 빈사 상태.
어, 벌떡거리고 있다, 지금. 아, 진즉 틸 살걸.
우리 딜은
야! 아, 내가 궁 끊었다, 트릭시. 아, 스텔라.
봤어요, 봤어.
이 세계 방이다, 트릭, 스텔라. 자꾸 트릭시래.
트릭시 스텔라, 트릭시 스텔라. <laughs> 트릭시 텔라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치샀다.
근데 근처에 아군이 있는 것 같지도, 가- 아군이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왜 그랬대?
웨슬, 아, 레이트, 레이튼, 레이튼, 레이튼.
못 잡았어.
저거 도망간다, 저건.
맞았다, 맞았다. 근데 이게 올 거야. 야, 야, 드리스 저기서 뭐하냐?
아이고!
호두 뚜꺼먹고 있는 것 같아!
<laughs> 야, 까미오 물었는데 아깝다.
아이고!
궁, 궁 잘 들어갔는데.
레이튼, 레이튼 이겼다.
뛰어줄래? 으아, 죽는다! 레이튼도 공인가 봐, 아파.
너 레이튼한테 안 죽었냐?
어, 그러게.
지금, 어, 까미한테 죽었어.
아.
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...
아까 눕혔을 때 잡았을 텐데, 아.
날 지켜줘. 가득히.
아, 토마스니 좀 가다, 갖춰주고 해야지, 가다주고 해야지. 아이고, 이게 둘 다 개핀데, 아, 원벌. 그래, 그래, 그거야.
오오오오.
봄의 향기를
안 맞았다.
흩날려줘요.
그 뭐냐, 걔, 그, 걔 궁 없다. 닉.
봄의 향기를.
어디? 로라스가 센스가 좋았다.
음. 나 진짜 걔 놓쳐서 울 뻔했어.
아이, 아깝다. 안 오네!
<laughs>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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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천천히 걸어가도 된다.
어, 없어졌어!
아이고.
제발, 공 맞아, 공 맞아.
따개 맞고 사라졌다. 따개 맞고 사라졌다.
아,
레이튼 기절시켰다.
흩날려줘요.
개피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진짜 닉이 계속한데, 아. 아, 닉이 겁나 방해됐네.
타냐 컷.
우리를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.
더 빼요.
흩날려줘요. 봄의 향기를 날 지켜줘요.
아, 저거 개핀데. 어, 그거 개피해요, 그거 개피해요.
한 대 때려줘, 한 대 때려줘.
아, 까미도 개핀데?
아,
왕!
아, 까미오 진짜 개핀데. 우와, 까미오 진짜 개핀데. 아깝다, 진짜.
토마스 들어오세요.
안 죽어.
토마스 들어오세요.
아, 잡았네.
아,
까미오 진짜 딸피여서.
레이튼 공이군.
아, 잡았다, 근데. 잘했다.
다이모스가 간다. 멀 열심히 돌아서 간다. 들킨 것 같다. 들켰다. 오!
당신은 다르군요.
오!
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고요.
오! 트루퍼는 못 잡았다. 간다! 우리. 오잉?
당신은 다르군요.
어디 있지?
여기, 여기.
릭은, 릭은 게이트 타고 있어요.
아, 갔다, 갔다, 갔다. 어!
당신은 다르군요.
뭐야?
죽으러 왔구만.
흩날려줘요.
으 <laughs> 벗어날 수 없군.
죽으러 가셨구만. <laughs>
<laughs> 벗어날 수 없군.
레이튼이 무섭다.
어, 아, 피 한 개 더 살까?
흩날려줘요.
거세게 저항한데 가자 가자.
으 잠깐만.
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.
어, 레이튼, 레이튼 방, 방, 네?
방 찍었다고?
응.
안돼!
일 티네. <laughs>
흩날려줘요. 그 아름답던 날 지켜줘요.
안 돼! 안 돼! 개피다!
가득히
레나님! 레나님! <laughs> 레나님 한 번만 잡혀주시지 평타를 때리시네. <laughs>
레라이. 키까지 탔는데.
나
다이모스 죽겠다.
와, 타냐.
저,
쟤, 쟤는, 쟤는 족대로 죽는다. 타냐 궁에다가 민들레 맞았는데도 기절 안 하네. 아깝다.
그러게. 기절 한 번씩 하던데. 원래.
그, 옆에 맞았나? 확률, 그 확, 옆에 맞으면 확률 육십이라고 들었는데.
레나, 발차기.
<laughs>
그 시절로 돌아가기를.
저기, 여기, 여기, 여기.
선셋 플라워. 봄의 향기로.
아유, 씨.
아이씨, 새끼.
<laughs>
재수없어, 씨.
그 동시에 차렸어.
여기 뭐가 오지 않을까? <laughs> 여기 뭐가 오지 않을까?
그래서 보고 있어, 보고 있었다. 동시에 짜증냈어. <laughs> 공지다.
그래? 이거 없어지면 갈게.
없어지겠다, 곧.
여기, 엘, 엘.
에라이씨! 안 죽어? 트루퍼가 안 죽어? 공, 공 맞고도? 안 돼!
아.
안 돼! 우와, 씨!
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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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
레이튼, 어떻게 알고, 어떻게 알았지, 레이튼?
어! 어! <laughs> 얘들아, 가지 말고 가자. 가지 말고 빠지자. 아, 다 버리겠다.
레이튼.
안녕.
와, 각이란 맥시모도 먹었는데, 레, 레이튼, 어떻게 알았지?
아, 왜 안 얼어? 아씨.
디디디디디디. 어, 아이고, 너 빨랐다. 오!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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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
아, 나 뭐.
아!
아, 죽을 것 같은데?
아!
오! 오!
아, 저 티타.
살았어! 대박.
티를 세 개나 샀거든. <laughs>
난 죽었어. 나는 무릎 짚게 죽었어.
나를 지켜 에린이여, 나를 지켜.
저거 없을 줄 알았는데.
미치기야!
무릎 짚게. 티티, 티티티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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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그 아름답던
릭부터, 아.
아잉?
어?
그 이렇게 짓밟았어.
와, 레이튼 하나 잡자고, 이거.
살려주세요.
어, 드니스 공 너무 빨리 풀린다.
응. 나 그 아직 목걸이 하나밖에 못 샀거든.
아, 목걸이 하면, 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 네가 홀딩하고 있는 시간.
아, 그, 뭐냐.
어, 저게 딱 끝나고 하는 게 아니라, 어.
응. 그건 원래 짧아.
옛날보다 빨리, 아, 그래?
어, 원래, 원래 빨라.
옛날보다 뭔가 짧아진 것 같아.
아니야, 원래 빨라.
그래?
응. 그래서 목걸이를 사야 돼.
안 한지 너무 오래되었어.
응.
수삼 같이 다니자, 수삼. 이 새끼 봤구나. <laughs>
응. 야, 너도 좀 빛날 봐봐.
그 시절로 돌아가기를.
나 죽어요! 님들랑! 살려주세요!
민들레 날렸어.
<laughs>
나의 최선이야.
살려주세요! 얘도, 얘도 살려주세요! 아니, 죽기엔 너무 아까, 아까운데. <laughs> 젊은데.
흩날려줘요.
아깝다, 아깝다.
아, 로라스 뭔데, 뭐, 그 꽁이가.
쟤네 안 그래도 아파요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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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 티, 티 일반데. 수영아, 안 돼!
알았어.
<laughs>
왜 그랬어?
알았어, 갈게.
왜 그랬어?
봄의 향기를 선셋 플라워.
이 새끼 봐라.
빵!
날 지켜줘요.
어, 다 깨졌다, 들어가, 깨졌다, 들어가! 깨졌다, 큰일 났다, 이제 안녕.
우리다. 우리 지,
네. 집부터.
지, 침범해서 침범. 그렇지. 말랑에서.
어, 잘 웃었어! 잘 웃었어! 잘 웃었어!
<laughs>
그 다음에.
슈아까지 먹고.
아, 아, 미치겠다.
아, 너무 웃겨서 지금.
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다.
아이고, 로라스 죽, 안 죽네.
가득히 봄의 향기를 선셋 플라워.
아, 정말. 어! 같이 맞았어. 아.
선셋 플라워. 가득히 우리를
인연 잡아, 인연이라도.
잡았어, 잡았어.
인연이라도 잡아!
선셋 플라워.
<laughs>
흩날려줘요.
아, 인연이 뻐기는 거 보소.
잡았어, 잡았어.
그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. 선셋 플라워.
레통, 레통이는 일로 갔어.
선셋
게이트 앞에서 기다려봐. 누가 탈지도 몰라.
어, 어. 아, 주선님 보이게 지금 보이게 왔다. 안 된다. 아, 이거 왔잖아.
게이트 앞
아, 대가 왔잖아.
<laughs> 철거반을 끌고 왔어.
다 알려주라, 다 알려주라, 마이씨.
<laughs>
으, 까미였어. 까미였어.
봄의 향기를 가득히 선셋 플라워.
잡았다, 인연. 아,
이냐?
교리를 짓밟았어.
이냐? 레통 공숨.
철거 참.
당신은 다르군요.
질 수 없지.
봄의 향기를 가득히.
어, 레통 온다. 안 써졌나? 안 써졌구나?
안 맞았다.
난 당신은 다르군요.
아!
이거, 그래.
이건, 이거는 내 실수다. 나 내지 마라. <laughs> 나 내지 마라.
왜?
우와.
이 씨발. 한 십오 도만 옆으로 가, 하지.
토마스 임마, <laughs> 너 왜 그래?
호재 안 돼!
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... 그 아름답던 숲이
뭐야?
흩날려줘요.
내가 스텔라 묶고 있을게.
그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. 숲의 힘으로 봄의 향기를. 더블 킬. 흩날려줘요.
아이씨.
Sunset Flower.
꽃쟁아. 소냐, 그 뒤 조심해라, 옆에.
Sunset Flower. 흩날려줘요.
아이고.
봄의 향기를. Sunset.
안 돼, 같이 맞았다!
당신은 다르군요. Sunset Flower. Nice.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. 우리를 잊지 마.
풋.
흩날려줘요. 봄의 향기를.
올라가면 되겠는데? 아, 안 되겠네.
나를 지켜줘요. 감싸 안아줘요.
내가 간다! 아, 씨발, 뭐야. 왜 일로 와? <laughs>
우리를 잊지 마. Sunset Flower. 당신은 다르군요.
<laughs> 앞에서, 앞에 서가지고 다 뭐 하는 것 봐.
네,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.
필리버스터.
Green and
아.
봄의 향기를. 흩날려줘요.
락 실패래. <laughs> 레이튼 락 실패래.
Sunset Flower.
덤프 클라우 가득히.
링 나온다, 조심하세요.
어.
덤프 클라우.
우리 다 레이튼 때문에 저쪽 가 있어.
봄의 향기를.
이거 때리고 그냥 갑시다, 우리. 이거, 이거 바로 가자, 이거.
나무의 명.
아, 들어가도 돼, 들어가도 돼.
아, 그래?
날 지켜줘요.
안 될 것 같아.
가득히.
아무도 못 봤겠지? 쿨. 아! 나 뚜벅이, 뚜벅이, 나 그거 빠졌다고. 맹, 오메요.
봄의 향기를. 우리를 잊지 마.
쟤 뭐야? 어, 안 돼, 잠깐만. 낄낄.
아, 이거 빼야겠는데.
빼야 돼요, 빼야 돼요.
봄의 향기를. 흩날려줘요.
안 빼도 될 듯.
응.
으! 이게 왜 안 되지?
봄의 향기를. 원더 이렇게 우리를 잊지 마.
뛰어줘봐. 뛰어봐.
자.
아, 좀 너무 늦, 늦어가지고 그냥 기다렸는데. 어! <laughs>
그럴 수 없어. 그린 올리니.
우린 스, 스오다.